지금도 테슬라 주식을 사도 되나요? 안녕하세요. 놀면서 유익한 일하기의 놀면뭐해 티지입니다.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지금도 테슬라 주식을 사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많아서 이에 대한 저희 생각을 말씀드리기 위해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 답변부터 말씀드리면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사도 된다고 생각하지만 단기적으로는 너무 많이 올라서 좀 위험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난번 테슬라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저는 테슬라 주식을 삼백오십 달러에서부터 매입을 시작하여 사백 달러대에 저희 예산의 삼십 퍼센트를 추가 매수하였고 사백오십 달러대에 나머지 삼십 퍼센트를 추가 매수할 계획이었지만 테슬라 주가가 급격히 상승하는 바람에 제가 매입하고자 하는 전체 예산의 칠십 퍼센트 정도밖에 매입을 못한 상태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육백 달러대의 테슬라 주식을 추가 매수하기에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단기적으로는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매수를 못하고 있고, 현재로서는 혹시 오백 달러대까지 떨어진다면 나머지 예산으로 추가 매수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테슬라 주가가 오백 달러대까지 떨어지지 않으면 어떡할 것인가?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대로 쭉 상승하여 제가 매도하려고 생각하는 시점인 천 달러대까지 그냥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주가 상승을 장담하는 것은 금물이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테슬라 주식 매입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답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테슬라 주식을 매입하고자 한다면 테슬라 주식을 매입하시지 말고 테슬라 주식을 포트폴리오로 많이 보유하고 있는 아크 인베스트먼트사에서 운영하는 이티에프를 매입하시기를 권하고 싶습니다. 세계적인 투자의 아이콘 캐시 우드 씨가 주도하고 있는 ARK 이티에프는 혁신 성장 기업에 투자하는 active 이티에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ARK 이티에프에는 다음과 같은 종류의 이티에프 상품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ARKK 혁신 성장 기업 투자 이티에프이며 ARKG 혁신 성장 기업 중 게놈 전문 기업에 집중하는 이티에프입니다. 세 번째로 에이알케이더블유는 혁신 성장 기업 중에 인터넷 분야에 집중하는 이티에프이고, 네 번째 에이알케이큐는 혁신 성장 기업 중에 로봇 전문 기업에 집중하는 이티에프입니다. 다섯 번째로 에이알케이에프는 혁신 성장 기업 중에 핀테크 전문 기업에 집중하는 이티에프입니다. 캐시우드가 운영하는 ARK 이티에프는 모두 혁신 성장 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로 이 중에서도 ARKK, ARKQ, ARKW 이티에프는 테슬라 주식을 가장 많이 포트폴리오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에이알케이케이가 테슬라 주식을 구 점 오사 퍼센트, 에이알케이큐가 테슬라 주식을 십일 점 삼공 퍼센트, 에이알케이더블유가 테슬라 주식을 구 점 사칠 퍼센트 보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들 이티에프에 투자하면 자동적으로 테슬라에 투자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들 이티에프의 수익률은 어떤 다른 펀드와 이티에프보다 뛰어난 성과를 내고 있으며 표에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캐시우드가 운용하는 ARK 이티에프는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세계 경제는 코로나십구로 위기 속에 빠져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ARK 이티에프는 놀라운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불황과 위기 탈출은 혁신적인 아이디어에 있으며 이러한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위기 극복의 원동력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계적인 유명한 기업 피앤지 그룹이 전 세계에 있는 직원들을 상대로 불황 극복을 위한 방안을 조사한 결과 위기와 불황을 극복할 수 있는 것은 혁신적인 아이디어라는 결론이 나왔다고 합니다. 현재 위기를 극복하고 세계적인 불황을 타개하기 위해서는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구현하는 테슬라와 같은 혁신 기업이 그 주역을 담당하게 되고 이러한 기업을 발굴 투자하는 ARK 인베스트먼트사의 이티에프는 곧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 ARKF ETF, 다시 말해 핀테크 전문기업에 집중 투자하는 이티에프는 스퀘어라는 핀테크 회사의 주식을 십 점 팔칠 퍼센트 보유하고 있는 이티에프인데 스퀘어사는 수많은 소상공인들의 결제용 단말기를 별도로 설치하지 않아도 스퀘어를 핸드폰 이어폰 구역에 꼽으면 핸드폰을 결제용 단말기로 사용할 수 있는 혁신적인 제품을 시장에 내놓음으로써 수많은 소상공인들의 애로사항을 단번에 해결해 주었던 것 같이 이러한 혁신적인 아이디어에 의한 제품이 불황을 타개하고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수많은 기업 중에 어떤 기업이 혁신적이며 또한 혁신적인 제품을 발-, 개발하였다 하더라도 이 제품이 시장에서 통용될 수 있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은 우리 개인들에게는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혁신기업을 발굴하여 선도적 투자를 하는 ARK 이티에프에 투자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ARK 이티에프는 표에서도 보는 바와 같이 미국 나스닥 성장기업을 가지고 만든 인베스코 투자사의 QQQ 이티에프보다 훨씬 수익률이 좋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테슬라도 캐시우드는 테슬라가 사기다, 곧 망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올 때, 나올 때부터 테슬라의 진가를 알고 투자한 것이 아크 인베스트먼트사이기 때문에 아크사의 혁신적인 기업 발굴 실력은 투자업계에서 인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현재 주가가 많이 오른 테슬라에 투자하기가 부담스러, 부담스럽기 때문에 테슬라를 포트폴리오로 많이 보유하고 있는 ARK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것이 현명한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애플사가 자율주행차를 만든다는 뉴스가 나오고 또 에스앤피 편입이 완료된 테슬라의 당분간의 특별한 호재가 보이지 않아 보이기 때문에 현재 주가가 다소 주춤한 상태이지만 저는 테슬라의 장기 비전을 좋게 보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기 때문에 현재 제가 보유하고 있는 테슬라 주식은 천 달러 갈 때까지 그대로 들고 갈 생각입니다. 그때가 언제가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그렇다고 지금 테슬라를 추가 매수하기에는 단기적으로 매우 부담스러우니 테슬라를 포트폴리오로 많이 보유하고 있는 ARK 이티에프를 대안으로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해서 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테슬라 주식 지금도 사야 하나에 답변이 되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의 소견이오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놀면서 유익한 일하기에 놀면뭐해 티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되오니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